오늘 가장 꼴보기 싫은 출연자 2등을 차지한 정숙 얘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숙 연예인 닮았다고요? 고아라 닮았죠. 고아라. 정숙씨가 분명히 저번 주에는 이뻐 보였거든요, 여러분. 저번 주에 진짜 이뻐 보였어. 저축도 본인 버는 돈의 70%를 저축한다 그러고 해가지고 되게 이뻐 보였거든요. 근데 오늘 안 이뻐 보이더라. 정숙 취하니까 에바던데. 맞아요. 털털한 선이 있으면은 털털한 선 넘었어요. 취하면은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워낙 저번 주에 좋은 모습이 나와서 가지고, 물론 저번 주부터 쎄하게 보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저번 주에 막 정숙님이 광수님 팔뚝 만져보고 광수님한테 뭐 옥순 씨랑 똑같이 따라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정숙이 쎄하다고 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그렇게 보신 분들이 정확했던 것 같아요. 에리님께서 털털은 아득히 넘었다고 하시는데 맞아요. 털털은 아득히 넘었어. 여러분, 정숙씨가 술을 안 마셨을 때랑 술을 마셨을 때랑 좀 그래요. 여러분, 술을 마셨을 때랑 술을 안 마셨을 때랑 너무 간극이 커. 술을 마시니까 완전 텐션이 up돼가지고 광수씨한테 잘생겼다 그러고, 옛날에도 리뷰할 때 많이 말씀드렸지만 여자분들 중에 막 때리면서 웃는 분들이 많아요. 흥분하면은 옆에 있는 남자분한테 관심 있는 남자, 관심 없는 남자한테는 때리지도 않아. 관심 있는 남자한테 계속 이렇게 막 때리면서 말하는 분들. 그 왜 그러는 거야? 정숙님은 보통은 여자분들이 쑥스러워가지고 이렇게 때리는데 정숙님은 취해가지고 이렇게 때리더라고. 아, 주체가 안 돼요? 병 아니야, 병? 몸이 뭐 어떻게 뭐 안 되는 거예요? 남자분들 중에 막 웃기다고 옆에 있는 친구 막 야 너무 웃기다 하면서 때리잖아요? 바로 귓방맹이 맞아요. 남자들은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희한하게 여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꼭 있어. 왜 그러는 거야? 남자들은 웃길 때 옆에 있는 사람 때리면서 웃는 사람이 없단 말이죠. 이해가 안 가, 이해가. 그리고 야구 이야기하면서 내일 야구 같이 보면 되겠다 그러고, 그리고 광수씨가 야구에 빠져서 살았다는 말에 너무 좋아하면서 또 흥분해가지고 광수씨 좋다 그러고, 그리고 광수씨가 차에 있는 옷을 갖다 줘가지고 옷을 입었잖아요. 그것도 완전 설렌다면서 인터뷰하고, 정숙님은 초반에 보여줬던 첫인상과는 좀 다르게 푼수같이 나왔던 것 같아요. 푼수. 페스코코님께서 18기 영숙? 18기 영숙 누구지? 아, 비슷하다. 페스코코님 눈썰미 좋으시다. 18기 영숙님 비슷하네. 그 18기 영수랑 커플 될 뻔하다가 안 된 분인가? 근데 18기 영숙님보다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정숙님이 18기 영숙님보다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분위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가면 갈수록 꼴보기 싫던 그분 닮아가라. 18기 영숙님이 빌런이었잖아요. 18기 때 빌런이 18기 영숙님이었는데 정숙님도 똑같이 가면 갈수록 좀 빌런 그런 모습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정숙이가 야구 얘기하면서 광수 몇 번이나 때리고 자기소개도 질문에서 광수한테 물질적으로 준비되는지 대놓고 물어보는 게 별로였습니다. 근데 정숙이 오늘 참 별로였다. 저번 주 첫방에 비해서. 데이비드 람님께서 정숙이는 과격한데 순수하고 인간적임. 모르겠어요. 공감하기 좀 쉽지 않은데 오늘 방송에서 모습은 푼수 같았어요.